일단은 버스 터미널에 도착을 했어요. 아, 네. 방금 그 카즈베기로 가는 그 마슈로카? 뭐를 탔거든요. 그래서 어, 사십 라리 정도? 한국, 하나로 이만 원 정도? 로 지금 가는 걸로 했고, 근데 지금 저만 가는 건지 모르겠어요. 다른 분 원래 이제 같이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일단 저만 탔고 아마 사람 모아서 좀 같이 갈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이거 촬영을 못했는데 마트에서 이제 계산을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남자분이 이렇게 막 툭툭 치면서 뭐 저보고 뭐 풋볼? 뭐 뭐라 뭐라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아예 조지아 분이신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약간 취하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한테 막 뭐 풋볼 뭐 어쩌고 저쩌고 계속 스킨십을 하셔가지고 그 <laughs> 이제 자기 휴대폰으로 지금 스페인이랑 오늘 조지아랑 축구 대결한다. 뭐 그래서 자기 뭐 너무 뭐 지금 떨리, 떨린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사실 잘 몰라요. 그런 느낌을 말하신 것 같은데, 그래서 그 계산하시는 분이 아, 뭐 신경 안 써도 된다. 저 이 사람 좀 취했다. 약간 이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 음. 이거 맛있어요. 야미. 왜 아무도 안 타는 거야? 사람들이 타야 출발할 텐데. 차를 옮겨 탔어요, 지금. 아, how long time?
Two, three hours.
Three hours? Okay. 드디어 카즈베기로 출발합니다.
진짜 많다. 지금 <clears throat> 이제 카즈베기에 도착했고 숙소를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풍경 보이시나요, 여러분? 와, 가는 길 숙소까지 한 걸어서 오 분 정도 걸어가면 됩니다. 와, 풍경이 벌써부터 이런 풍경이 어떡해? 와, 근데 확실히 여기 시골 오니까 좀 추워요. 되게 날씨가 너무 추운데. 춥다, 추워. 하. 근데 날씨가 좀 흐려서 아쉬워요. 트레킹 할 땐 날씨가 좀 좋았으면 좋겠는데. 얼른 짐 좀 내려놓고 계획을 좀 짜야겠어. 하, 근데 view는 진짜 솔직히 제가 저도 스위스를 가봤는데 스위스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엄청 압도적이거든요. 계속 오면서 풍경이 다 보이니까 계속 감탄하면서 왔거든요. 근데 스위스랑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여기는 때묻지 않은 자연 느낌? 밑에 이렇게 계곡 물줄기가 흐르고, 와, 숙소로 이제 갑니다. 와, 근데 view가 진짜 미쳤다. 숙소 view도 진짜 미쳤어요. 어떻게 이러지?
오르막길 너무 힘들다. 오늘 예약한 곳이 일 박에 만 원 정도 하는 곳인데 제가 <laughs> 만 원의 숙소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너무 힘들어. 오르막길이 가방도 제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무거워가지고 조금 힘드네. 아, 여기 있다. 이렇게 개가 어딜 가나. <laughs> 안녕. Hi. 아, 예뻐. <laughs> 개가 진짜 크네. 안녕. <laughs> 진짜 커. 너무 큰데? 귀여워. 그리고 여기가 제가 하루 동안 묵을 숙소입니다. 들어가면 되나? 응? Hi, hello. 여러분, 만원짜리 숙소입니다. 만원짜리 숙소 뷰. 여기 오자마자 좀 추워가지고 이렇게 바람막이 입었고요. 그리고 전 이렇게 그 사 인용 여자 여성 전용 게스트하우스를 했고 저는 여기서 묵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 끼도 못 먹었기 때문에 근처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제 마트에서 장 봐서 저녁을 먹으려고 하고요. 아, 뷰 보이시나요, 여러분? <laughs> 제가 오늘 만원짜리 숙소에서, 아, 만원짜리 숙소래. 만원짜리 view에서, 어, 아니, 만원짜리, 잠깐만, 어, 만원짜리 숙소 맞잖아. 만원짜리 숙소에서 그 view를, 이, 이런 view예요, 진짜. 딱 문 열고 나가면 그냥 이런 view야. 미쳤어. 카즈, 카즈베기, <clears throat> 어, 카즈베기 아침이고요. 근데 오늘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트레킹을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있는 카즈베기 있는 동안은 좀 날씨가 계속 안 좋더라고요. 음, 일단은 오늘은 저기 보이는 저 성당 교회를 갈 겁니다. 응? 우와. <laughs> 와우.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제 오늘 조지아에 온 지 삼 일 차고 카즈베기는 이틀 차입니다. 우선 제가 오늘 조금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구 도에서 십 도? 그 정도라서 옷을 지금 여기도 두 겹을 껴입었거든요. 제가 두 겹 껴입고 바람막이를 입어줬는데 그래도 추운 것 같아요. 교회로 일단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우와. 음. 마들로바. <laughs> 근데 이거는 하차푸리가 아닌데 저는 하차푸리가 먹고 싶었거든요. 십 분 기다려야 된다 해가지고 그냥 이걸로 <laughs> 받았는데 십 분 기다릴걸 그냥. You want some? 먹고 싶어 이거? 자. 날씨가 좀 흐리긴 한데 그래도 막상 또 가면 예쁠 것 같아요. 설레는데? 여러분, 제가 물 마시려고 가방을 뒤졌는데 물이 없더라고요. 물을 담아놨거든요. 지금 <laughs> 목마른데 벌써 항상 짐을 챙기고 이중 확인해야 돼. 혹시 뭐 빠뜨린 게 없는지. Um, excuse me. Uh, can I get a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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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러분, 제가 물을 샀는데요. 얼마냐면 물이 삼 점 오 라리, 이천 원 안 되는? 뭐 천칠백 원? 너무 비싸 진짜. 일단 이렇게 급하게 샀는데 준비를 진짜 한 번 더 확인을 해야 돼. 이 저 오르막길 지금 보이시나요? 저, 저 오르막길을 지금 올라가야 되는데 <laughs> 올라갈 수 있겠죠? 이게 지금 제가 오르막을, 우와, 오르막을 올라가야 되는데 저 방금 넘어질 뻔했어요. <laughs> 이게 경사가 진짜 높아요. 이게 그리고 발 디딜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좀 경사가 높다 보니까 넘어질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여기를 건너야 돼. 좁긴 한데. 와, 뭐야? <gasps> 뭐야? 와, 말도 안 돼. 와. <gasps> 제가 지금 여러분 엄청난 걸 보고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와,
이 순간 나는 정말 행복했다. 이 풍경을 언젠가 또 볼 수 있을까?
여러분, 아니 난 여길 왜 이제 온 거야? 이제라도 와서 다행이긴 한데 카메라로는 안 담길 것 같아. 직접 와봐야 돼, 여기는. 제가 지금 올라가면서 무슨 생각을 하면서 올라가는지 아세요? 그냥 웃음이 나와. 웃음밖에 안 나와 지금. <laughs> 왜 이런 곳에 이제 왔지? 그런 생각하면서 걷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view가 진짜 미쳤어요. <laughs> 이 밑에 마을 있고 이렇게 와우.
추워 추워 너무 추워. 저 이제 내려갈 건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길도 못 찾겠어 이제. <laughs> 어떻게 내려가는지 모르겠네. <laughs> 아, 너무 웃긴다 이 상황이. 다시 점점 내려갈수록 바람이 좀 덜 불겠죠? 어? 개다. 쟤는 어디서 왔지? 에. 에. 야! 야! 어, 내려온다, 내려온다. 야, 왜 와, 왜 와, 왜 와? 왜 와? 갑자기 왜 와? 오지 마. 무서워. 그렇게 꼬리 힘차게 흔들고 내려오지 마. 안녕. <laughs> 귀여워. 안녕.
또 줄까? <laughs> 귀여워. 너무 순한데? 어디가? 아까 그 강아지 절로 갔어. 여러분, 제가 이제 또 내려가다가 한국인 분들 부부를 봤는데 <laughs> 보니까 저랑 일정이 좀 똑같더라고요. 그 저도 이제 어, 카즈베기에서 삼 박 사 일 머무르고 다시 트빌리시 갔다가 메스티아로 넘어가는데 저랑 일정이 똑같아가지고 그래서 <laughs> 어떻게 가냐고 하시길래 어, 기차로 갈 것 같다 하니까 그분들도 이제 기차로 가신다고 어 그럼 만날 수도 있겠다. <laughs> 어, 그럼 그때 다시 만나요 하고 빠이빠이 했어요. 그게 너무 신기하다. 여기서 한국 분들 보면은 많이 반가운 것 같아요. 어, 강아지 두 마리야. 와, 너네 올라온 거야? 대단하다 진짜. 안녕. 뭐야? 소가 있었잖아. 아니 진짜 웃긴 게 이렇게 줄줄이 따라오는 게 너무 웃겨. 그리고 앞에 얘는 잘 오는지 <laughs> 확인하고 있어. 와, 아까 봤던 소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어. 지금 개랑 소랑 말이랑 다 같이 있어. 다 있어. 이렇게 소가 줄줄이 내려오는 게 너무 웃겨. 아, 이 모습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자기 길을 안다는 듯이 이렇게 잘 걸어가는 게 너무 신기하다. 와, 너무 신기해. 그리고 어떻게 얘네 이렇게 줄을 지어서 가니? <laughs> 아, 저 아저씨가 지금 쫓아내고 있어요.